상승 알트코인만 사냥하는 알트코인 헌터 인사드립니다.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비트코인이 현재 맥없이 추락하는 듯 하더니 다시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 노리고 있고요. 어제 영상에서 간단하게 반등이 왔을 때 제가 블러 언급해드렸죠. 지금 현재 블러 같은 경우 이렇게 상승을 하고 기간 조정을 받고 지지를 받고 쌍바닥을 찍고 크게 거래량을 터뜨려주면서 상승을 해주었죠. 제가 이, 삼 주 전에 이 부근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때 수익이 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. 이어서 제가 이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죠. 이 구간에서 이제 반등이 나오고 자리를 지켜준다면 추가적인 상승 노려볼 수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진입하신 분들 축하드리고, 지금 현재 구간이 일단 이 자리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있죠. 지금 어째, 어쨌든 저항을 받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돌파를 해준다면 크게 양봉이 나올 것이고, 돌파를 하지 못한다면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면 이 구간에서 매수를 받아보실 수 있겠죠. 물론 지지받고 안착한 다음에 다시 튀어오를 때 이때 매수를 하시는 거고요. 이렇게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추천드리는 코인 말고도 대응을 원하신다면 영상 하단 번호로 숫자 팔 또는 대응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앞으로의 불장 준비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어서 뉴스 보시면 금리 인하 대세되나 미 연준도 내년 중순께 인하대열 동참 기대, 지금 이 타이틀 이런 타이틀로 지금 나와 있는데요. 일단 지금 현재 에프오엠씨 지금 기대감이 있죠. 왜냐, 금리 인하 올해 마지막 에프오엠씨가 될 건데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이제는 금리 인하에 대한 이제 마침내 이 기나긴 기나긴 금리 인상에 대한 이 부분을 이제 해소를 하고 주식이든 코인이든 어쨌든 이제 상승을 바라보고 있다. 결국에는 기나긴 하락장을 끝내겠다. 마지막 신호탄이다 보시면 되겠고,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불장을 준비를 하셔야겠죠. 이 에프오엠씨 이제 결과만 좋다면 앞으로의 기대감으로 산타랠리부터 내년에 불장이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동안에 응축되었던 이제 뭐 미국 자본이나 일본, 일본도 세금 개편을 하면서 이제 crypto 시장에 지금 활기를 불어넣어 주려고 하고 있죠. 자, 그때 되면 지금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터지는 거래량보다 훨씬 더 크게 거래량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이전에 나왔던 거래량은 그냥 뭐 잽도 안 되는 거죠. 일단 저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그런 장이기 때문에 열심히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오늘 추천드릴 코인은 아크고요. 차트 참 더럽다, 그쵸? 지금 하루 올리고 하루 내리고 뭐 괴랄하게 이렇게 무빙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지금 홀딩 하시는 분들은 아마 피가 말리실 겁니다. 지금 그런 그림으로 나오고 있는데, 하지만 이런 무빙으로 지금 털어내고 있다는 거는 어쨌든 아직 한 발이 남아 있다는 거죠. 왜냐? 일단 바이낸스 선물 상장 그런 부분으로 지금 이런 자리를 만들었지 않나 싶고, 어쨌든 현물이 기반이 되기 때문에 마지막에 현물로 올려서 나중에 빅 숏을 노리지 않나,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마지막 피날레는 아크 매수하신 분들이 장식을 하시면 되겠고요. 우선 지금 자리 어쨌거나 저쨌거나 잘 지켜주고 있잖아요. 지금 박스권을 만들어서 상단과 하단이 갭 차이는 되게 심하지만 자그마치 상단까지 비교해보면 거의 좀 갭이 <laughs> 많이 크죠? 이런 갭을 지금 만들어내면서 점점 좁혀가고 있잖아요. 좁혀가서 이제 수렴을 하고 있고, 그 수렴을 하면서 지금 최종적으로 좁혀진 이 구간, 이 구간만 하더라도 지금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 이제는 시세 분출이 나와줘야 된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고, 이전과 마찬가지로 손절 라인 같은 경우는 천칠백삼십 원 이 부근으로 잡으시면 되겠고, 그리고 일 차적으로 매도가는 삼천칠백 원 이 부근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. 일단 어쨌든 무빙이 굉장히 좋은 코인은 아니기 때문에 비중을 좀 많이 조절을 하셔야 될 것 같고, 이 박스에서 그래도 적어도 중심부 지금 자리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매력적인 자리다. 그리고 이 하방을 지지한다라고 했을 때 양봉이 나오면 그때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보셔도 됩니다. 이 차적으로 제가 중간중간 영상으로 대응은 해드리겠지만 이게 또 실시간으로 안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제 번호로 숫자 팔 번 또는 대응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오늘 설명해드렸던 이런 코인 말고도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이렇게 숫자 하나만 남겨주시더라도 금전적인 요구 없이 코인명, 매수가, 목표가, 목표 수익률, 손절까지 이 모든 대응을 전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. 근데 나는 문자도 좋지만 정보도 뉴스도 받아보면서 소통도 사람들하고 같이 할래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참여 가능하시고요. 영상 하단 번호로 숫자 팔 번 또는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한 통 남겨주신 분들 한 분 한 분 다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 아래 번호로 대응 또는 숫자 팔 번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졸업하는 그날까지 시드 늘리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. 무료로 소통방 참여하시면서 발빠르게 코인 정보 제공받아보시고 매수 타점, 익절가, 손절까지도 전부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